사람은 평생 수없이 많은 사람을 만난다. 그때마다 우리는 쉽게 말한다. 인연이라고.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말이 얼마나 가벼웠는지 알게 된다. 젊었을 때의 나는 만남을 소중히 여겼다기보다 놓치지 않으려 애썼다. 사람이 떠나는 게 두려웠고 관계가 끊기는 게 실패처럼 느껴졌다. 그래서 붙잡았다. 설명했고 기다렸고 참아냈다. 그때는 그게 인연을 지키는 일이라 믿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깨닫게 된다. 아무리 정성을 들여도 사라질 사람은 사라진다는 것을, 그리고 아무 노력도 하지 않았는데 다시 나타나는 사람도 있다는 것을. 진짜 인연은 붙잡지 않아도 끊어지지 않는다. 오히려 놓아두었을 때 그 정체가 분명해진다. 나는 한 사람을 오래 마음에 담아둔 적이 있다. 매일 연락했고 자주 만났고 서로의 하루를 알고 있었다. 그 사람과의 관계가 끝났을 때 나는 세상이 무너진 것처럼 아팠다. 그만큼 중요한 인연을 잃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자 이상하게도 그 자리는 자연스럽게 비워졌다. 그 사람을 떠올리지 않아도 하루는 흘러갔고 삶은 계속되었다. 그때 처음 알았다. 아, 그건 인연이 아니라 습관이었구나. 사람은 자주 만난다고 인연이 되는 게 아니다. 외로울 때 옆에 있었다고 인연이 되는 것도 아니다. 인연은 시간을 건너뛴다. 진짜 인연은 떨어져 있는 시간에도 형태를 유지한다. 연락이 없어도 억지로 이어가지 않아도 어딘가에서 같은 방향으로 살아가고 있다. 그리고 다시 만났을 때 알게 된다. 아, 이 사람은 지나간 사람이 아니었구나. 재회라는 것은 잔인하다. 모든 관계를 동시에 드러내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은 다시 만나는 순간 어색함이 먼저 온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어디까지 말해도 되는지 서로 눈치를 본다. 그 어색함은 잘못이 아니다. 그저 끝났다는 증거다. 반대로 다시 만났는데 말이 없어도 편한 사람이 있다. 공백이 느껴지지 않고 시간이 사라진 것처럼 자연스럽다. 그 사람 앞에서 우리는 과거의 나도 지금의 나도 숨기지 않는다. 이게 진짜 인연이다. 인연은 서로를 바꾸지 않는다. 다시 만났을 때 왜 이렇게 변했어 라고 묻는 사람은 이미 멀어진 사람이다. 진짜 인연은 이렇게 말한다. 그래도 너는 너다. 나는 나이가 들수록 사람을 다시 만나는 일이 두려워졌다. 혹시나 실망할까봐, 혹시나 아름다운 기억까지 망가질까봐. 하지만 그 두려움마저 감수하게 만드는 사람이 있다. 그 사람은 다시 만났을 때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는다. 우리는 인연을 미화한다. 모든 만남에 의미를 부여하려 한다. 하지만 현실은 훨씬 단순하다. 대부분의 관계는 지나간다. 그리고 그게 정상이다. 사람이 계속 남아있으면 그건 특별한 것이다. 시간이 걸러내고 삶이 확인해 준 것이다. 어느 날 오래 연락 없던 사람에게서 연락이 왔다. 특별한 말은 없었다. 안부 한마디, 그 한마디가 이상하게 마음에 남았다. 다시 만났을 때 우리는 서로의 인생을 전부 묻지 않았다. 그저 지금 여기 있는 서로를 받아들였다. 그 순간 확신했다. 아, 이 사람이 내 인생에 남을 사람이구나. 진짜 인연은 큰 사건으로 확인되지 않는다. 오히려 아무 일도 없을 때 드러난다. 함께 있어도 불편하지 않고 떨어져 있어도 불안하지 않다. 사람을 억지로 인연이라 부르지 마라. 시간에게 맡겨라. 시간은 절대 틀리지 않는다. 떠난 사람을 원망하지 마라. 그 사람은 그 시절까지 인연이었을 뿐이다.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진짜 인연은 다시 만날 때 알아본다. 그때도 여전히 편안하다면 그 사람은 당신 인생에 남을 사람이다. 말없이 곁에 남아있는 사람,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이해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다. 인연은 많을 필요가 없다. 다시 만났을 때 미소 지을 수 있는 한 사람이면 충분하다. 그 사람이 아직 당신 곁에 있다면 당신은 이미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시험을 통과한 것이다. 다시 만났을 때 우리는 많은 말을 하지 않았다. 해야 할 말이 없어서가 아니라 굳이 꺼낼 필요가 없었기 때문이다. 오랜 시간이 지나 있었지만 그 앞에 서자 이상하게 시간이 접혔다. 어제 헤어진 사람처럼 아무렇지 않게 마주보고 앉아 있었다. 그 침묵이 불편하지 않았다. 그 순간 나는 확신했다. 아, 이 사람은 시간을 건너온 사람이구나. 우리는 과거를 묻지 않았다. 그동안 어떻게 살았는지, 누굴 만났는지, 얼마나 힘들었는지 묻지 않아도 알 것 같았다. 아니, 모른 채로 두는 것이 더 옳았다. 인연은 모든 걸 알아야 유지되는 게 아니기 때문이다. 침묵은 점점 길어졌다. 그런데 그 침묵 속에서 내 안에 어떤 것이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다. 말하지 않았던 것들, 참아왔던 감정들, 그때는 말할 수 없었던 수많은 순간들이 한꺼번에 떠올랐다. 사람은 침묵 속에서 거짓말을 할 수 없다. 말을 하지 않으면 가장 솔직한 감정만 남는다. 나는 고개를 숙였다. 눈물이 날 것 같았기 때문이다. 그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괜찮냐고 묻지도 않았고 괜히 농담을 하지도 않았다. 그저 그 자리에 있었다. 그 침묵이 나를 무너뜨렸다. 그때 알았다. 진짜 인연은 위로하지 않는다. 설명하지 않고 조언하지 않고 붙잡지도 않는다. 그저 곁에 있을 뿐이다. 나는 그동안 많은 관계에서 말로 버텨왔다. 어색함을 말로 메우고 불편함을 웃음으로 덮고 슬픔을 설명으로 넘겼다. 하지만 이 사람 앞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었다. 말하지 않아도 무너지지 않았고 침묵해도 버려지지 않았다. 그제야 참았던 감정이 조용히 흘러나왔다. 큰 울음도 아니었고 격한 감정도 아니었다. 그저 눈물이 천천히 떨어졌다. 오래 버텨온 사람만이 흘릴 수 있는 눈물이었다. 그 사람은 여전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 침묵이 말보다 컸다. 괜찮다. 잘했다. 힘들었겠다. 그 어떤 말보다 그 침묵이 정확했다. 나는 그 순간 이해했다.
아, 그래서 이 사람을 다시 만난 거구나. 설명하려고 만난 게 아니라 증명받으려고 만난 거였구나. 사람은 살아오면서 수없이 자신을 의심한다. 내가 잘못 살았나? 내 선택이 틀렸나? 내가 너무 모자란 건 아닐까? 그 질문들에 답을 주는 건 성공도 돈도 명예도 아니다. 한 사람의 침묵이다. 다시 만났을 때 아무 말 없이 곁에 남아주는 그 사람, 그 사람이 있다면 당신 인생은 틀리지 않았다. 우리는 헤어질 때도 많은 말을 하지 않았다. 다음에 또 보자는 약속도 굳이 하지 않았다. 인연은 약속으로 이어지지 않기 때문이다. 문을 나서기 전 잠시 서로를 바라봤다. 그 짧은 시선에 수십 년이 담겨 있었다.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었다. 우리는 또 만날 것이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나는 혼자가 아니었다. 그 사람이 곁에 없었지만 이상하게 외롭지 않았다. 인연은 함께 있을 때보다 이렇게 남는다. 이제 나는 사람을 억지로 붙잡지 않는다. 사라지는 사람에게 의미를 묻지 않고 돌아오는 사람에게 이유를 캐묻지 않는다. 진짜 인연은 설명하지 않는다. 다시 만났을 때 말없이 무너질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 혹시 당신에게도 그런 사람이 있는가? 다시 만났을 때 말보다 침묵이 먼저 오는 사람, 그 침묵이 아프지 않고 따뜻하다면 그 사람은 당신 인생이 끝까지 갈 사람이다. 인연은 많을 필요가 없다.
다시 만났을 때 아무 말 없이 눈을 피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 하나면 된다. 진짜 인연은 다시 만날 때 알아본다. 그리고 그때 우리는 말이 아니라 침묵으로 무너진다.